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12월 26일에 주신 창세기 49장 22절부터 26절을 통한 사모하는 복이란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복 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가 되면 Happy New Year 하면서 서로 축복하며 인사하는 때가 되는데요. 야곱의 12아들 중에 가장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 할 수 있는 요셉과 그 자손들이 받은 오늘 본문의 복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에 대한 야곱의 모든 예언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대로 실현되는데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성탄주일에 살펴본 것 같이 야곱의 유다에 대한 예언은요, 구원의 기쁨과 영적인 축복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그러나 오늘 이 요셉에게 주신 축복들을 살펴보면 유다에 주신 축복에 비하면 매우 세상적이고 현실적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역대상 5장 2절에 보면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로 말미암아 났을지라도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영적인 복은 유다가 받았지만 요셉이 받은 복은 장자의 복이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가르쳐 형제 중에 뛰어난 자라고 하였는데, 우리도 이 한 해를 마치고 2022년 새해를 기다리는 이때 본문에 나오는 요셉이 받은 복을 찾아보고 그 복을 우리도 사모해 보았으면 합니다. 본문이 가르치는 첫 번째 우리가 사모해야 될 복은 환난을 주의 도움으로 이길 것을 믿는 자가 복받은 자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셉이라고 환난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많았습니다. 본문 23절에 보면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다고 말합니다. 요셉 개인과 장차 그 가문에 대항할 모든 적대 세력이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24절에 보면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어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하나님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이 힘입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해주셔서 전쟁 중에 도와주시고, 그래서 핍박하는 형들에게서 요셉의 생명을 구해주시고 보디발의 아내에게서도 도와주시고, 그리고 감옥에서도 하나님 함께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요셉을 해치려고 했지만 그들은 화살을 쏘았으나 하나님은 요셉의 팔에 힘이 되어주시고 요셉의 화살이 더 힘있게 멀리 가도록 하기 위하여 요셉의 팔이 힘이 아주 세지고 굵어졌다는 표현들을 오늘 이 본문에 하는데요. 비유며 표현이죠. 연단 가운데 오히려 요셉이 강해졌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환난이 없는 것이 복이 아니라 주의 도움으로 환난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내년에도 환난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는 복받은 자 되시기 바랍니다. 본문이 가르치는 사모하는 복 두 번째는 모든 것 더해 주실 것을 믿으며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이 더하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25절에 보면 요셉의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울 것이라고 하는 그 축복을 받습니다. 야곱의 일평생 동안에 하나님의 끊임없는 도움을 받았는데 이제 그 도움이 요셉과 후손들에게 미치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 하늘의 복이라고 했는데 영적인 복뿐만 아니라 이슬이나 비와 햇빛 같은 것을 부어주셔서 농작물도 잘 된다는 뜻입니다. 아래로 깊은 샘의 복이라고 해서 샘과 지하수 같은 물 근원으로 말미암아 정말 팔레스타인 지역이 물이 얼마나 귀한 곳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을 풍부하게 쓸 수 있다는 그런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라 그래서 많은 자손을 거느릴 것을 말하면서 옛날에 자손이라고 하는 것, 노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곧 힘이고 수입과 직결되는 것인데 이러한 복을 하나님께서 요셉과 그 후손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일시적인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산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산이 겹겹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변치 않고 요셉과 그 후손들을 지켜주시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요셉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압니까? 그 이름의 뜻은 그가 더하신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자식과 물질, 영적인 모든 것 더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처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영원히 맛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이 세상에서 장사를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십시오. 우리가 정말 짧은 시간 내로 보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산다는 것은 만사형통이 아니라 만사불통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많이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서 결코 망했다고 하는 사람 보기 힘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능자의 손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은 본궤도에 딱 올라서면요, 그때부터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만사 불통이 아니라 만사 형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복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26절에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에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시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본문이 가르치는 사모하는 복 마지막 세 번째는 남보다 많이 가진 것이 책임이라고 믿는 자가 바로 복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복을 보면 자기를 넘어 형제들과 이웃들에게 그 축복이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요셉의 삶의 정의를 한 구절로 표현한 것이 22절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샘 곁에 무성한 가지, 열매가 많이 달린 포도나무를 상징하는 그런 구절인데요. 이 포도나무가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는 이유는 샘 곁에 심겨져 있기 때문이고요. 얼마나 그 가지가 무성한지 담을 넘어 밖으로 뻗어갔다고 했는데, 이것이 요셉이 그의 형제들과 그리고 그 후손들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물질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도 축복으로 삶이 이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 이스라엘 관습에 보면 포도나무나 밭의 소산물들의 그 귀퉁이에 있는 수확물들은 거두지도 않았고요. 담 밖으로 넘어간 가지들은 자르지도 않고 걷어들이지도 않았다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나그네들이나 과부나 고아들의 양식으로 베풀어줬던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만큼 다른 사람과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풍부한 인생이 될 수 있었고 무성한 가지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고요. 샘이 있었기 때문이라는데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샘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이상 우리는 이 세상에 그 어떤 큰 복을 받은 사람보다도 큰 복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도 중에 어리석은 바보는 이 샘물을 팽개친 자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는 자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혼이 메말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을 끊임없이 길러오르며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적용하는 사람은 결코 영혼이 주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혼이 건강한데 세상에 감당할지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세상의 기업들도 보면 불경기에 많은 기업들이 자기 자본이 충실하지 못해서 파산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반대로 자기 기술이나 자기 자본이 충실하면 불경기에도 돈 가뭄 일어나지 않고 정말 회사가 든든하게 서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요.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샘물로 삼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한계를 넘어 담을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은 예수님의 모형입니다. 예수님이 무성한 가지가 되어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주어 많은 사람을 살리고 오늘 우리들의 본이 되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보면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그 복 중에는 성도 여러분, 고난조차도 남들보다 많이 받았다면 그것도 복이며 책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받은 많은 고난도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책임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요, 정말 원망스러울 정도로 모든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흐르고 보니 그 모든 일 안 풀렸던 시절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붙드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깨닫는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셉은 형들에게 애굽의 판자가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그렇게 형제들을 챙긴 것도 이제는 그것이 그 고난도 복이었고 형제들을 위한 책임이 자기에게 있음을 알고 한 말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올해 고난이 많았어도 그것조차 남을 도울 수 있다면 복이며 책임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내년에 고난이 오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담대하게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